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란 말이 무색할 만큼 칠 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. 당신의 칠 년은 어땠나요? 그때 당신과 마주한 순간이 생각나네요. 첫 이별을 마주한 순간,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, 가족이 되는 순간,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함께했던 우리의 추억만큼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. 보고 싶은 마음을 담아 그때 향수를 가진 채 많은 게 바뀌어 당신 앞에 나타났습니다. 쓰지 않고 부드러운, 적당히 달고 부담은 없는, 시간이 흘러 원했던 그때로. 시원블루.